우리나라의 고전머리를 연구하고 계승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
전통 머리를 연구하는 고전머리 전문가 수빈 씨. 대한민국 고전머리 명장이라고 합니다.
음.
드라마에서도.
전통 미용을 지키시는 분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봐서는 신사임당이 실제 모델인지 잘 모르시겠죠.
세상에 톤도 그렇고. <laughs>
자, 그래서 15년 전 신사임당이 되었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신사임당 가채도 완벽하게 써주고요.
와.
자, 당시 입었던 한복도 입어줍니다.
네.
자, 과연 얼마나 비슷하길래 소문이 나는지. 우리 신사임당, 아니 아니 임사임당 등장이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말 비슷하세요.
<laughs>
와, 이렇게 머리에 의상까지 갖추니까 더 닮은 것 같아요.
네. 아,
와. 지금 실례가 안 된다면 옆에 살짝 제가 좀 대봐도 될까요? 5만 원짜리.
음.
그럼요. 얼마든지요.
어때요? 이렇게 보니 더 닮았습니다.
오. 근데 진짜 실제 모델이에요?
고전머리 전문가로 활발히 활동 중인 수빈 씨. 그런데 어떻게 하다 지폐 속 신사임당의 모델이 된 걸까요?
5만 원권의 신사임당이 결정됐었잖아요. 근데 초상화가 좀 불분명했었어요. 그래서 2007년에 지폐에 들어갈 도안을 만들기 위해서 한국은행 그 관계자 그리고 그 연구자들과 같이 토론하는 그 자리에서 사임당의 가채 머리 재현 모델이 되었던
아.
네.
거죠.
예.
2007년 그날의 사진이 남아있다는 수빈 씨.
가채 다리를 갖다가 꼬기도 하고 닦기도 하고 해서 지금 제 머리 위에다 올려놓고 지금 시연을 하고 계시고,
어.
신사임당의 생전 모습을 담은 초상화는 진위가 불분명한 상황. 실제와 가까운 초상화를 위해 많은 전문가가 모였는데요. 조선시대 규수의 머리를 재현하는 자리에서 직접 가채 모델이 된 수빈 씨. 자, 그렇게 소문의 사진이 탄생했습니다.
아.
가채 모델로 그냥 가서 사진만 찍고 왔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잊어버리고 있었었죠. 근데 2009년도에 직원이 기사를 들고 와서 저를 보여주더라고요. 5만 원권 신권 사임당이 저하고 많이 닮았다고.
예.
자, 실제 2009년도 기사입니다. 정말 놀랄만하죠? 그렇게 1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임사임당이란 별명으로 불린답니다.
오, 집에서 튀어나오신 것 같은데요?
어, 진짜 닮으셨네.
어, 닮으셨죠?
어머.
닮았어요?
핸드폰에 열리잖아요, 비밀번호. 그것처럼 <laughs> 신사임당 얼굴처럼 딱 해놔도 열릴 것 같아요.
아.
정말 닮았어. 싱크로율이 100%인 것 같아요.
5만 원권은 전 국민이 쓰는 그런 가장 큰 돈이다 보니까 여기 얼굴이 있으면 되게 뿌듯하고 엄청 큰 영광일 것 같아요.
네. 또 제일 좋아하는 지폐잖아요.
선생님을 모델로 삼았다고 이야기를 들으신 거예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와서 너무 닮았다 하고, 저도 사실 보니 눈, 코, 입이 너무 닮았고 그래서 저라고 생각했었어요.